오늘은 같이 잘 준비해요 영상입니다. 이제 스킨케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미샤의 타임레볼루션 아르테미시아 앰플, 이 아이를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영상에서도 말을 한번 했었고 인스타그램에서도 몇 번 말을 했었는데 제가 수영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제가 좀 물에 굉장히 예민해요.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수영을 시작하자마자 일주일 만에 피부가 정말 난리가 나게 뒤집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정말 화장을 하면 <laughs> 피부가 그냥 이렇게 벗겨지는 것처럼 뜨고, 전 정말 살다 살다 그렇게 피부가 예민해지고 들뜨고 막 진짜 난리 부르스인 제 피부 상태를 처음 봤거든요. 제가 이제 급하게 진정에 모든 초점을 맞춰서 제 스킨케어를 딱 했는데 그 중에 메인으로 사용했던 이 아르테미시아 앰플입니다. 제가 개똥쑥 에센스를 지난번 예전에 이제 겟레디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다 비우고 이제 새로운 에센스를 구입할까 하던 차에 이 앰플이 새로 나왔어요. 아, 또 안 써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써보게 됐는데 확실히 저는 에센스보다는 앰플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
개똥쑥 앰플은 지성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은 굉장히 산뜻한 느낌의 앰플이에요. 번들거리지 않고 정확하게 속건조를 잡아주는 느낌입니다. 또 에센스보다 점도 있는 제형으로 확실하게 하루하루 피부가 달라지는 진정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
제가 일주일 동안 메이크업을 최대한 안 하고 스킨케어도 지금 딱 제가 하는 이 루틴으로만 계속하면서 피부를 진정시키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딱 일주일 정도 된 상태인데 보시면 좀 많이 진정이 된 것 같아요. 그쵸? 정말 이렇게 딱 그냥 제가 만졌을 때도 확실히 좁쌀 여드름처럼 만져지는 요철도 많이 들어갔고 눈에 보이는 붉은 자국들도 좀 많이 들어간 상태예요. 제 생각에는 이대로 한 일주일 정도만 더 진행을 해주면 그 안에 확실하게 제 원래 피부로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